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 인사이트 권길여 기자. 오는 이십 일 개봉되는 박누리 감독의 영화 돈에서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을 품고 증권가에 취업한 청년 조일현 역을 맡은 류준열이 재테크에 아예 관심이 없다고 털어놓아 눈길을 끈다. 칠 일 오전 류준열은 영화 돈 개봉을 앞두고 서울 팔판동 한 카페에서 인터뷰를 진행했다. 이날 류준열은 영화 속 캐릭터와는 달리 돈 관리에 별로 관심이 없다고 밝혀 궁금증을 자아냈다. 류준열은 재테크 관련 질문에 돈을 준비하면서 여러 곳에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 재테크로 돈을 벌고 수익을 얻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쪽에 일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라며 그걸 업으로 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라고 말했다. 이어 그는 나는 그쪽보다 아직은 연기하고 관객을 만나는 부분에 더 집중하고 싶고 관심이 있다며 돈 관리는 크게 관심이 없다. 장담은 못 하겠지만 앞으로도 건물주가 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다고 덧붙였다. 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 류준열은 영화 속 가장 큰 소재로 사용된 주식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실제로 해보기도 했다고 밝혔다. 아만의 표정을 보면 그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고 보이진 않을 것이다라고 너스레를 떨어 주위의 웃음을 자아냈다.